네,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예, 비닐하우스가 <laughs> 마련됐네요. 아, 맨날 저, 저쪽 길을 건너서 제가 오다 보니까 여기는 또 느낌이 새롭네요. 이렇게 반대편으로 건너오다 보니. 아, 네, 이쪽도 굉장히 예, 주택가고요. 주거 밀집지네요. 여기는 좀 더 저희가 사는 동네보다. 어, 어, 티칼, 티칼 아마 인도식인가? 어, 마야, Maya Food래요. Maya Food. 오, 그리고 이거는 피자고요. 네, 재밌네요. 저는 처음 봤어요. Maya Food래. Maya Food. Maya Food면 아마 뭐 결국 뭐 스페인 히스, 그 멕시칸 음식이랑 비슷한 거죠. 네. 어, 이런 것도 다르네요. 여긴 네. 카페가 있고, 네. 인도에서 자전거를 타는 애가 있고, <laughs> 스시 가마라고 이제, 와, 여기 또 화려한데요. 네. 확실히 코너델리. 아, 아 저렇게 어우, 아주 화려하고 멋있네요. 네. luminary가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북쪽으로 가면 이제 어, 저희 동네고요. 꽤 많이 올라오긴 했네요. 한 십팔 Street 정도를 올라가야 되니까. 네. 날씨가 좀 추운데 <laughs> 괜한 선택을 했나 싶은데, 뭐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일 분 일 초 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오늘도 좀 취재 욕심을 낸다고 현장을 좀 많이 다녔는데, 아, 방송 그 되는 시간이 약간 좀 늦어가지고 아, 반성하고 있거든요. 예. 네, 이쪽도 이제 대형 주거지 모습이 보이고요. 요즘 하여튼 뉴욕은 이제 제법 그 delivery로 식사를 하는 그런 문화가 많이 자리가 잡혔습니다. 네. 그래서 분위기가 예전하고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어, 이제 여기가 몇 번가까지 왔지? 아, 칠십사 번가까지 왔군요. 네. 경찰차가 있지만 뉴욕에서는 jaywalk, 그 무단 횡단이 불법이 아닙니다. 아, 여기는 Special. 네, 또 미용실인 것 같고요. 어, 어, 이퀴녹스, 이거는 무슨 시술하는 데인가 봐요. 지금 공사 중이라 던킨이 이렇게 자기네 아직 장사하고 있다고 알리고 있고.